안녕하세요, 국스월드입니다. 오늘 저희가 시공한 차량은 바로 BMW iX3입니다. 지금 보시는 iX3에 어떤 시공을 했는지 저희가 안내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국스월드에서 추천을 드리는 파나픽셀 틴팅을 했습니다. 두 번째로 PPF 보호필름 시공을 했습니다. 세 번째로는 차의 도장면 관리를 위해서 그래핀 유리막 코팅을 시공했습니다. 오늘은 틴팅에 대해서 제가 중점적으로 안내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사용한 필름은 파나픽셀 에스비 슈퍼블랙으로 시공을 했고요. 틴팅 농도는 전면은 삼십 퍼센트의 투과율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측면 일 열 같은 경우는 십오 퍼센트, 측면 이 열과 후면은 프라이버시 보호를 위해서 좀 진하게 사 퍼센트로 시공을 했는데요. 일 열, 이 열 차이점이 좀 느껴지시나요? 일 열은 내부가 좀 비치죠. 근데 이 열과 후면은 보시다시피 내부가 보이지 않습니다. 이게 바로 밸런스형 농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차 너무 이쁘지 않나요? 자, 실내에서 어떻게 보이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나픽셀 틴팅은 시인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외부에서 봤을 때는 프라이버시 보호가 되지만 실내에서는 굉장히 선명하고 깨끗하게 잘 보인다는 거죠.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X3 실내 모습입니다. 보시죠. 밖에서 봤을 때는 어떤 프라이버시 보호가 됐다면 실내에서는 보시다시피 깨끗하게 잘 보이죠. 이게 바로 파나픽셀 에스비 틴팅의 특장점 중 하나입니다. 파나픽셀 에스비는 세라믹 코팅이 되어 있어서 시간이 지나도 색상이 변하지 않고 열 차단 잘 되고, 그리고 시공 후에 국스월드에서 십 년 동안 유지보수를 해드리고 있는 프리미엄 틴팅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즘에 다양한 썬팅 브랜드가 있잖아요. 그래서 어떤 제품으로 하실지 고민되신다면 국스월드로 연락을 주십시오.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상담을 드리고 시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나픽셀 틴팅 후에는 PPF 보호필름, 그래핀 코팅까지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PPF가 되어 있는 범위에 대해서 안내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헤드라이트, 되어 있고요. 사이드 미러, 도어 컵, 그리고 도어 엣지, 그리고 이 차는 전기차이기 때문에 충전 커버. 피피에프는 아시다시피 투명이기 때문에 육안상으로 잘 보이진 않습니다. 트렁크 lid 되어 있는 거예요. 짐을 옮기다가 스크래치가 발생할 수 있는 부분에 쭉 되어 있는 건데, 자세히 보시면은 경계면이 살짝 보이시죠? 음. 저희가 두꺼운 필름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보호하는데 탁월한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요즘에 PPF 중요성이 많이 부각이 돼서 순정에도 PPF가 되어서 나오는 케이스가 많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high glossy B C pillar, 여기가 하이 글로시 부분인데 여기도 PPF 필름이 되어 있습니다. 스크래치에 취약한 부분인데 이쪽에도 필름을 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B pillar, 이쪽 C 필러에도 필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할 수 있는 부분인데 본넷에도 지금 PPF가 되어 있어요. 주행 중에 스톤 칩, 돌방을 막기 위해서 본넷에도 전체에 PPF 필름을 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세차도 편하게 할 수 있고 주행 중에 어떤 뭐 돌이 튀거나 오염물질이 튀거나 해도 다 보호하는 거죠. 굉장히 광도가 높죠. 거의 도장면과 차이를 느낄 수 없을 정도로 광도가 높은 PPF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프리미엄 틴팅, 유리막 코팅, PPF 보호필름, 가죽 코팅을 전문적으로 하고 있으니 신차 계약 후에 국스월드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잘 상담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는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